외국인들랑 싸우는 거 상상했어.
찐따 특. 싸우는 상상함. 찐따 특. 싸워본 적 한 번도 없음. 안녕하세요. 오스트리아에 왔습니다. 여기는 오스트리아 비엔나에 있는 도나우강 수영장도 딸려있는 해수욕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수영장에서 입수! 여기가 사람이 근데 진짜 하나도 없어서 약간 별장 느낌입니다. 바다로 한번 가보시죠.
바다 아니라고, 강이라고.
나한텐 바다야. Hello. 야, 여기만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 같아.
아, 관리가 된대. 근데 난 별로 안 깊다.
저기는 이제 깊죠.
아, 저기부터 좀 깊어 보인다.
Hello. 오, 무서워. 와.
나 빠진다, 나 빠진다. 나 찍어봐. 이렇게 가라고 그냥. 무서울 게 없다니까. 개 무서워.
와, 시원해.
개 무서워.
아니 진짜 발이 안 닿으니까 무섭네. 나 진짜 이런 경험 진짜 처음이야. 나 다리 떨려.
어? 물과 친해져봐.
이 새끼가.
나 죽어, 나 죽어. 제가 빠져볼게.
오케이, 나 갔다 올게. 최대한 물과 친해진다는 느낌.
무서워하지 마. 무서울 필요 없어.
오케이.
어차피 내가 달려가가지고 저거에서 구해줄게. <laughs> 수영하는 것 봐. 개열받아. 무서워. 아, 서 있어봐, 서 있어봐. 급할 필요 없다니까? 힘들 것 같으면 뒤로 누워.
뒤로 누우면 씨발로.
다리 다?
빠밤 빠밤 빠밤.
어때? 족같아?
귀여운 놈들.
저희는 지금 프라터 놀이공원을 가려고 했는데 도착하자마자 비가 갑자기 쏟아져가지고 일단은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비가 너무 와서. 일단 도착했습니다. 네, 일단 옵션을 장착했습니다.
작아요.
7유로짜리 우비. 일단 이렇게 일단 한번 한 바퀴 둘러봐야 될 것 같아서 한 바퀴 둘러보고 탈 수 있으면은 찍어보도록 할게요.
결국 탔다.
아, 탔다, 탔다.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헐. 우리가 타고 있는 거 까먹고 있었어요.
오, 괜찮은데? 와, 너무 이쁘다.
떨어진다! 야, 떨어진다! 야, 떨어진다! 야, 떨어진다!
와, 진짜 좆됐어.
역대급 놀이기구.
진짜 여기서 제일 무서운 거야. 이거 타는데 두 명에 3만원.
있겠어? 꽉 잡아 미끄러진다. 날라가면 좋대?
진짜 좆됐다.
아, 나 진짜 개 무서워.
아, 나 날아갈 것 같아.
그니까. 이제 내려가, 이제 내려가, 이제 내려가, 이제 내려가, 내려간다, 내려간다.
잠깐만. 야, 나 어지러워 진짜. 와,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
야, 이거 못하겠어!
야, 이거 진짜 못하겠어.
아, 개어지러워.
야, 진짜 아니잖아요. 와, 이거 진짜 너무 빡센데?
심지어 길어.
너무 길어. 이게 의자도 그냥 한 바퀴 이렇게 휘영 돌아보자.
이거 지금 방금 타고 왔는데, 와, 씨. 이게 진짜, 이건 진짜 배워야 돼, 한국은. 야, 너니아오. <clears throat> 일단은
아, 그냥 재밌으려고 한 거 아니야? 일단 어디로 가? 놀이기구 근데 줄이 없어가지고 다.
이거 어땠어?
좆대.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지금 토할 것 같아.
이게 위에서 한 저렇게 보이죠? 저게 지금 거의 한 3분 이상 대기를 하는데, 와, 씨.
아, 자동차 감성이네. 오! 꽤나 빡세 보이기도 하고.
모르겠어. 안 빡셀 것 같긴 한데.
확 내려가는 게 없어.
그런 건 없어. 야, 오, 뭐야.
오, 와, 왜 이렇게 빠르냐, 여기?
오, 야, 왜 그래.
오, 씨발. 야, 개빡세잖아. 야, 여기.
와, 야, 야!
야, 씨발. 아니, 커브 돌 때는 개 무서운데, 여기?
커브를 확 도네.
진짜 자동차다, 자동차.
아, 이 정도면 이제 우리, 아, 이 누나들 뭐야?
몰라.
우리는 왜 이렇게 타는데? 그냥 서서 타버리네?
어떻게 서서 타, 이걸?
넘어졌으면 좋겠다.
어제와 다름없이 오늘도 비가 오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비 맞으면서 술 마시려고요.
애매하게 맞으면 찝찝하니까 확.
확실히 맞아버리는 거지. 와인도 샀고, 내거 와인도 여기 있고. 근데 왜 이렇게 뜨끈뜨끈하냐 진짜?
아, 와인 뜨거워요.
<laughs>
뜨거워서 나는. 부다페스트로 갑니다. 부다페스트 어디지?
헝가리.
헝가리 부다페스트로 갑니다. 부다페스트입니다. 피자 ASMR.
이게 맞냐? 이게 단돈 2만원.
와. 지금 어부의 요새를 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분 같은 경우에는 누님이세요. 런던에서 박사과정을 수료하고 있는 공대 여신 누님입니다. <laughs> 어부의 요새입니다.
네, 오, 아, <laughs> 저희.
와, 옆에는 그냥 거의 뭐 노가다판이긴 한데 여기 보니까 또 다르죠. 약간 인도 타지마할 느낌도 나는 것 같고. 하하하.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젤라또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Cheers.
<laughs> Cheers.
됐나요? <laughs>
네, 이렇게 오늘 하루 일정을 마무리하고 이게 숙소에서 쉬고 내일은 세체니 온천을 갈 예정입니다.
내가 방금 이야기했다.
뭐 세체니 온천?
어.
어떻게 온천 어떻게 했어?
아는 형님의, 아는 작은 할아버지의, 아는 고모 할머니의, 아는 막내 손주의, 아는 여사친의, 아는 형님이요.
그래. 이제 부다페스트 일정은 끝나고 크로아티로 갑시다.
크로아티아, 크로아티아.
<laughs> 크로아티아.